공부를 그동안 오래 하셨으니까 공부의 맛을 좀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공부의 맛은 매운맛이었다.
매운맛이었다.
아, 매워.
챗GPT로 공부를 해요?
우리 때는 사실 상상도 못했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전 붓으로 공부했어요. 붓으로.
아, 그건 어르신들은 그렇게 하셨었던 것 같고.
I think it's really nice to sound like.
Do you know 꿔다 놓은 보릿자루? It's me.
No. Okay.
Yeah. 네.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 애들이랑 단체로 반삭을 하고.
싹싹 끌어다가 아니, 나 인터뷰 못하겠어. 자꾸 너무.
아, 이거 둘, 셋. 아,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싼 목걸이를 하고 오셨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계공학과 22학번 권민수입니다.
와, 민수님 반갑습니다.
권민수님.
공대남이네요.
맞습니다.
제가 아는 공대남은 되게 체크 남방 입는 nerdy한 남자인데 되게 세련되셨는데?
네. 아, 체크난방 집에 많습니다.
맞네. <laughs> 보시는 분들이 공부를 이제 막 시작하는 친구들 혹은 아이들에게 공부를 알려줘야 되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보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부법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제가 왔습니다.
음, 음.
우리 나만의 공부법. 나 이렇게가도 공부해봤다.
공부는 우선 혼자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저같이 의지가 좀 지속적이지 않은 사람들은 같이 스터디를 하거나 뭐 논의하면서 공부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네. 이야기를 하면서 공부를 해요?
그 글이라는 컨텐츠만 받아들이는 것보다 내가 입으로 내뱉으면서 재해석하고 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얘기를 해요? 아, 그러면 약간 오감을 활용해서.
그게 더 네네네.
오.
그러면은 내가 특별히 공부할 때 활용했던 자료나 아, 진짜 공부할 맛 난다, 느끼게 해줬다, 이런 경험이 있으실까요?
챗 GPT죠, 요즘.
아, 요즘
챗GPT로 공부를 해요?
우리 때는 사실 상상도 못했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전 붓으로 공부했어요. 붓으로.
아, 그건 어르신들은 그렇게 하셨었던 것 같고 그래도 저는 펜으로 공부하긴 했거든요.
죄송합니다. 네. 과했나요? 네.
모르는 문제나 아니면 개념 아니면 이해 안 되는 어떤 표나 선도 같은 거를 입력을 하면 그쪽에서 뭐 해석을 해주고 예시
오.
아니, 이분 우리가 심었어요?
자료들을 주고 해서.
그러니까 대박이다.
우리 심은 분이요?
마침 웅진에도
네.
그러니까요.
있잖아요. 내가 어떤 문제를 풀었을 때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 분석을 해서 이런 유형의 문제를 얘가 자꾸 틀리네. 그런 문제를 모아서 다시 내주고 그런 하나의 AI 프로그램이 웅진 스마트올 AI라는 이름으로 함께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만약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이 한다면은 공부에도 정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열의만 있다면 공부를 하고자 하는.
열의만 있다면.
네.
열의만 있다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내가 해온 공부를 맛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맛이었을까요?
네. 네. 신맛인 것 같습니다.
신맛.
신맛.
커피도 처음에 들어가면은 쓴맛으로 시작해서 달게 은은하게 돌다가 신맛으로 끝나잖아요.
와.
그래서 약간 지금 이제 쓰고 달 때는 지난 것 같고 시큼한 맛이 남은 것 같습니다.
야, 공부의 정수를 맛보셨네요.
당신 누구야? 와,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붙잡았어요.
그러니까요.
아, 저는 서양학과 22학번 김지현이라고 합니다.
오실 때 좀 주변에서 많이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네, 아빠가 진짜 좋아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네, 어디 가면 맨날 자랑하시고.
우리 딸 홍대 미대 다닌다.
네, 네, 네.
그쵸.
메뉴 보다가 그러니까 고등어전 맛있겠다.
그래, 근데 내 딸이 홍대를 갔다니까. 약간.
진짜 많이 하세요. 이거. 저보다 더 얘기 많이 하시고.
진짜로?
그러니까 자식의 또 진학이 부모님에게는 또 자랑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학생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떠세요?
아이, 그럼요.
이 대학생에 대한 내가 생각했던 현실과 로망의 차이는?
크게 차이 없었어요. 저는.
어, 그래요?
저는 생각한 것만큼 재밌었고, 근데 그게 홍대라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 학교 되게 재밌거든요.
아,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는 홍대는 다른 학교랑 이게 다르다.
동아리도 네, 재밌고.
특별히 자랑스러운 홍대만의 장점.
미대 좀 특화되어 있어서 그런지 미대 아닌 다른 과더라도 되게 자유분방하고 그리고 옷도 되게 잘 입고 있고 이런 게
오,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사실 우리 학생분에게도 느껴져요.
Vibe가 남달라요.
본인의 패션을 오늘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좀 어떻게 될까요?
약간 보헤미안 시크 그런 느낌.
와우. 우리 비웃어. 그럼 우리 피디님 찍어주세요.
피디님, 아, 그러면은 우리 감독님의 착장을 한번 평가해 주실까요? 어때요? 오늘 우리 감독님?
근데 좋으신데요, 느낌이?
아, 그래요?
약간 완전 늦어.
늦었?
늦으시겠네.
네.
비웃은 게 아니라 갑자기 너무 확 바뀌셔서 처음 들어봤어요. 아, 근데 멋지시죠, 진짜로.
그러니까.
공부를 그동안 오래 하셨으니까 공부의 맛을 좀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공부의 맛은 매운맛이었다.
아, 매웠다.
매운맛이었다.
전 재수했어가지고.
매웠네요.
네. 맵지만 이제 마지막에 홍대 왔으니까 끝맛은 좀 깔끔한 와사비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 기분 좋은 매운맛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홍대를 진학하기 희망하는 학생들에게도 아이들에게 해준다면 얘들아 안녕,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들아, <laughs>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하다 보면은 선생님 학교에서 선후배로 만나는 날 있지 않을까. 하고 싶은 거 망설이지 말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야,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봉주.
<laughs>
Wow, I think it's really nice to sound like.
Oh, hi, my name is Lola. I'm a French student. I'm here in Hongik University for a semester, and I'm studying visual communication here.
Okay, so the basic question is, what is the most favorite thing about Korea?
I really enjoy the fact that we have a lot of different activities around here really easily. Even at any time, at any hour, you can do something, shopping or going hiking. Or there is really a lot of really diversity activities here that I really enjoy.
I see.
Do you know 꺼다 놓은 보릿자루? It's me.
No. Okay. <laughs>
Yeah. 네. 아, 우리 수현님이 이제 시즌2에 합류한 이유가 또 여기서 또 마련이 되네요.
그러네요.
네. 아, 궁금하네요. 프랑스나 외국에서는 하는 어떤 중고등학교 시절의 공부 방법도 좀 궁금합니다.
I think it's really different from Korea. There is project in France that we do, but I feel like the schedule is more large and it's not as intense as in South Korea. Everything goes really fast and you have to be creative faster and think faster than in France, I feel like. We're more chill and more in the details and How and explaining how you do things, maybe.
Because we're a nation of 빨리빨리.
Yeah.
외국에서는 아이들에게 공부에 대한 흥미를 느끼기 위한 부모님들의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My parents didn't pressure me to do anything. They just put me in different activities so I can enjoy myself and try to find what I like. So I think it's also more about the hobbies that you have outside of school. Like, I feel like in France you also take times to find what you want more and more. And I think this way you can, yeah, this is the kind of method I think I like about French parents.
멋지네요.
너무 멋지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공부에 대해 공부의 맛이 어떤지, 한국에 와서 맛보는 공부의 맛은 어떤지 한번 여쭤보고 인사드릴까요?
So I think as an exchange student, it's mostly sweet.
Sweet.
Yeah. I don't have that much classes as an exchange student, so I feel I can enjoy more the classes I took and try to think about what I want to do in the future as well. So yeah, it's really sweet to be here. <laughs> Yeah.
Thank you.
You're so sweet. Yeah, you're so sweet too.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100이에요.
We come from France. I'm Delphine Camille. She's 16, and we are here for vacation.
Alright.
오, 발음 너무 멋있다.
We are here for 3 weeks. Gyeongju And Busan, And we are
경주. 어허.
오.
back again in Seoul.
Oh. Do you have any information about 경주?
Instagram, TikTok, and in K-drama.
Which drama do you like?
What's your favorite drama?
Oh, my favorite drama, oh, Lovely Runner. Lovely Runner.
Lovely Luna?
변우석?
아이유?
변우석?
Yes.
아, 선재혁 코티요. 아. 변우석 닮았냐고 한 번만 물어봐 주시겠어요?
He resembles 변우석. Is it like 변우석?
Oh.
모질라대요.
아니야, 아니야.
It's a centimeter.
Stop, stop.
Head over all of us.
Stop. I knew it. Stop.
All of us.
Please stop.
저희의 가장 중심 질문인 공부에 관한 질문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Is there anything that you think which is really important when you teach your daughter?
I want to travel with her because I think it's important to experience. This week, normally she will have to go to school, but I decide no school.
Oh.
You come with me in Korea. I think it's a good experience, better than school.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해요. 이렇게
What do you think about it?
It's a good experience.
당장 무언가를 많이 가르치는 것보다 거기에 대한 흥미와 관심, 그 견해를 많이 일단 습득할 수 있게 제공한다는 게 너무 멋지네요.
오. 그러니까요. 너무 좋다. We think it's awesome.
와.
In France, you have the possibility to make a study more professional. No just book and focus.
For the
Yes, you can study and job together.
So if you express the taste of study, what it would be?
Maybe sugar, but maybe sour.
Sour.
<laughs> Sour. Yes.
It's not good, but it's good.
But it's better when it's finished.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1등이라니까 저 당기는 걸 어떻게 해요? 웅진해요, 나한테.
이창호 씨 좋아해요.
그러니까 인상이 별로더라고. 뭘 이렇게 사람 하찮게 보듯이 봐요? <laughs> 아니.